지금 여러분 제, 제가 이때까지 말을 안 하고 무편집으로 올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무편집으로 올리기 참기가 어려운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했습니다. 여기 옆에 쉐딩 폰이 다, 다 튀겼어요. 자, 이렇게 말하면서 하죠. 구독자 열여섯 명 진짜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 음. 아직 거, 휴대폰 거치대가 없어서 안 사, 못 사서 일단 다, 뭐, 다른 필요 없, 있지만 무슨 통에다 이렇게 해놨거든요. 그래서 지금 좀 불편하지만 괜찮을 것 같네요. 나중에 스마트폰 거치대 살라고요, 제가. 그러면 더 편한 점이 많을 것 같아서요. 어, 벌써 하는데 삼 분이 걸리네요. 전 일 분 정도만 하려고 했는데 원래 이렇게 중독성이 있어갖고 그래서 일단 집어넣어야겠네요. 정리를 했으니까 손을 닦고 올게요. 책상은 나중에 닦으면 되고요. 손 닦으러 준비해요. 손 닦으러 왔는데요. 자, 이제 한번 손을 깨끗이 닦아볼게요, 여러분. 손을 다 닦았어요. 반짝반짝. 제가 나중에 액계 편집한 거 올릴까요? <laughs> 그럼 안방으로 왔으니까 이제 끌게요. 안녕!